이제 재건축을 시작하려는 주민들에게 제일 중요한 사항은 많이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비례율, 어, 구 물건에 대한 감정평가, 어, 시공사의 네임. 그런데 제가 이제 재건축 재개발 현장에서 많이 경험을 해보기로는 결국 제일 중요한 것은 모든 현장이 신속하게 성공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지금 이제 재건축 재개발을 어, 이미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여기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을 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이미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모든 현장이 신속하게 진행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째는 분쟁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어, 어떤 현장들에 가보면은 지금 여기, 그 여러분들 아직 동의서도 받지 않은 상황이지만 동의서를 받는 데만 십 년씩 소요되기도 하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재건축 재개발이 중단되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 분쟁으로 계속 소송전이 남발되고 있죠. 그래서 신속하게 진행되어야 경비가 또 이제 절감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분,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분쟁이 발생하지 않는, 분쟁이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가, 어, 비리가 발생하지 않고 균형감 있게 모든 주민의 이익이 반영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실제에서 보면요, 어, 현장에서 보면은 비리가 발생하거나 내부 불균형이 생겨서 소송으로 비화되는 현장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사실 뉴스나 언론을 통해서 무수히 많이 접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이 관여되다 보니까 의견 조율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즉, 어, 사업성이 저하될 요인들이 이 근원적으로, 이 태생적으로, 조직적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